안녕하세요. 서로를 소중히 아끼는 마음으로 월요일 아침 삼 분 공감 문을 열어봅니다. 세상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불편하다는 생각 때문에 불편한 것일 뿐, 세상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라 하지만 세상을 위한 자신의 존재가 더 의미 있는 것은 아닐런지. 오늘 글처럼 살아가면서 서로를 소중히 그리고 아끼며 살아간다면 가장 포근하고 살만한 자신의 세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살만한 세상을 위해 나 자신부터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마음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파이팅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서로를 소중히 아끼며 살아야 합니다. 입니다. 살아가면서 서로를 소중히 그리고 아끼며 살아야 합니다. 운명이라는 것은 그림자와 같기에 언제 우리들 삶에 끼어들어 서로를 갈라놓을지 모르기에 서로 함께 있을 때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작은 말 한마디라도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화는 입에서 나와 몸을 망가지게 하므로 입을 조심하여 항상 겸손해야 하고 나는 타인에게 어떠한 사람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타인에게 있어 소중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 타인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나보다 먼저 항상 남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는 넓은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내 자신이 서로 아픔을 나눌 수 있는 포근한 가슴을 지녔는지, 그리고 타인에게서 언짢은 말을 들었더라도 그것을 다 포용할 수 있는 넓은 우리가 되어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차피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이라면 서로 사랑하며 이해하며 좀 더 따스한 마음으로 감싸가야 합니다.
아픔이 많고 고뇌가 많은 사바세계입니다. 참고 인내하지 않으면 서로 이별이 많을 수밖에 없는 세상인 듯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 세상, 생각하면 한숨만 절로 나오는 이 세상. 하지만 아직은 마음 따뜻한 이들이 있기에 살아볼 만한 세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진정 나 자신부터 마음 따뜻한 사람이 되어 이 세상 어떠한 것도 감싸 안을 수 있는 우주와 같은 넓은 마음이 되어야겠습니다. 소중한 인연으로 남을 수 있기에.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이문세, 행복한 사람, 배재혁, 봄 두 곡 연속으로 듣겠습니다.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서른 한파에 꽃이 지던 차가웠던 겨울이 지나가네. 곱게 머리빗고 문을 여니 불어오는 봄내음이 향긋하구나. 가슴에 담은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나가보자. 따스한 바람 불어오는 나 밝은 봄이로다.
북풍 찬바람에 움츠렸던 차가웠던 겨울이 지나가네. 곱게 차려입고 문을 여니 불어오는 봄내음이 향긋하구나. 가슴에 품은 내 작은 소망 다시 꺼내어 펼쳐보자. 따스한 바람 불어오는 나 밝은 봄이로다. 가슴에 품은 내 작은 소망 다시 꺼내어 펼쳐보자. 따스한 바람 불어오는 나 밝은 봄이로다. 밝은 봄 이루다.